너 누구니? 어디서 왔어? 일로 와, 밥 먹자. 일단 밥 먹자, 아가. 애긴데. 일로 와, 나 어저께 있었던 아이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제 다리가 이상해. 정말 이상해. 그래, 잡혔구나, 너. 가자, 엄마랑 같이 병원 가자. 응, 똥 쌌어. 아우, 냄새. 이거 어떡해. 아유, 너는 내가 보기에는 도레미솔라보다도 훨씬 작은 애네. 어? 어떻게 된 거야, 도대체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좀 참자. 엄마 똥 냄새를 참아가며 운전을 좀 해볼란다. 이거 좀 좋아, 이거. 아휴, 똥 쌌구나, 똥 쌌구나. 가보자, 한번. 너 큰일 났다, 어떡하냐. 너 수술을 해야 되면 너 너무 어린데. 한번 보자. 아.
안에 들어가자. 들어가자, 한번 들어가 보자. 들어가자, 안에. 안에 들어가자. 놀랬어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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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<clears throat> 힘 없어서 어딜 가. 아이고, 놀랬어. 눈이 땡그레졌어. 어, 많이 놀랬어. 엄마가 경황이 없어. 청소를 못했어. 깨끗하게 청소해줄게. 일단 들어가 있어. 일단 먹을 거부터 줄게. 너 배고파. 조금 불편해도 갇혀 있어야 된다. 어쩔 수 없어. 놀랬어. 아이고, 눈이 이렇게 땡그랬어. 눈이 이렇게 땡그라고 예뻤어. 낯설어. 되게 낯설어, 여기가. 그래서 당분간 여기서 지내야 되는데 어떡해. 응, 그래도 처음보다 눈에 힘이 들어갔다. 응, 수술이 잘 됐는가 보다. 야, 이제 많이 먹어야 돼. 잘 먹어야 된다 했어. 너 오늘 고름 엄청 많이 짜냈어. 이제 맛있는 거 많이 줄 테니까 많이 많이 먹어라. 너 일주일 동안은 아주 조심해야 된댔어. 너가 살팔짠가 보다. 봉선이가 네 하나 살리라고 먼저 갔나 보다. 봉선이 목까지 많이 오래오래 살아라. 응, 아가. 좀 답답해도 여기서 잘 지내봐. 아줌마가 맛있는 거 많이 줄게.
자리 배치 다시 했어. 넌 조그마니까 응, 여기 해주면 될 것 같아. 한번 먹어봐. 아야, 먹어봐. 놀랐어. 우리 애기 놀랐어. 모든 게 다 새로워. 아이고, 괜찮아. 아이고, 순하고 착해라. 아이고, 이뻐라. 여기 물도 갖다 놨고. 어여, 먹어라. 너 일주일 동안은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따뜻하게 있으면 된댔어. 일주일 동안 우리 잘 먹어보자. 거의 밥 먹고 과자 맘마 먹고 너무 많이 굶었다더라. 맘마 먹자. <laughs> 좀 먹었냐? 화장실도 사용했고. 아이고야. 좀 먹었어? 물도 먹었어? 사료 더 줄까? <laughs> 사료 더 줄게. 아, 너 내 카라 때문에 뭘 어떻게 줘야 될지 모르겠다. 잠깐만. 넌 어디서 왔어? 너희 집 원래 어디냐? 나 너 본 적이 없는데. 응? 어떻게 또 찾아왔어? 들개가 왕 하고 물었어? 어느 놈이 물었어? 응? 졸려? 넌 좀 졸릴 것이다. 맨날 며칠 잠도 잘 못 자고 아프기만 했으니. 실컷 자라. 엄마 이제 귀찮게 안 할게, 아줌마가. 어머. 아이고야, 나 놀랬잖아. 너 왜 거기서 자고 있어? 아이씨, 놀랬잖아. 침대에서 자가. 나 아줌마 만져줄게.
좋아요. 아이고, 아이고 순한 거. 오늘 여기서 코해. <clears throat> 푹 자. 이제 안 위험해. 이제 들개들도 없고 안 위험해. 하나도 안 위험해. 화장실 가서 자지 말고. 깜짝 놀랐잖아 아까. 잘 자. 아, 냄새 좋지? 아이고. 맛있어. 조금만 불편해도 참아. 그래야 나서. 맛있어요. 아이고, 잘 먹는구나. 체한다, 체한다. 닭고기도 먹고요. 아무리 여기 아줌마 손가락에서 고기 냄새가 난다 해도 이건 돼지고기가 아니야. 응? 돼지고기가 아니란다. <laughs> 이고. 어? 네가 살 것 같구나. 아줌마한테 하악하네. 응? 하악했어 아줌마한테. 네가 살 것 같구나. 응? 너 입에서 너 벙어리 아니구나. <laughs> 너 말하는 거 처음 들었다. 응? 하악도 할 줄 아는구나. 다시 한 번만 소독하자. 그렇지. 아유, 잘했다. 하나도 안 아프지? 아이고, 우리 가면 안 돼요. 자꾸 두부모래 위에 올라가 있지 마. 안 돼. 이거 불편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여기 뺐어. 그냥 코 위에 있어. 그렇지. 그게 더 편한 것 같아. 두부모래 올라가지 마. 두부모래는 여기는 쉬 싸는 데야. 아이 지지. 여기 쉬 싸는 데예요. 아이고 아이고 지지다. 여기 들어가면 지지다. 여기는 응가할 때나 들어가는 거야. 거기 여기 들어가면 안 돼.